가인 김병로. 저는 인권 변호사로 독립운동가들과 농민, 노동자들을 변호하며 법정에서 조국의 독립을 위해 싸웠고 초대 대법원장으로 권력에 굴하지 않고 사법부의 독립을 위해 헌신을 다했습니다.
나 고아 송진우 유학 후 중앙중학교의 교장으로서 학생들에게 민족의식을 불어넣었으며 민족대표 48인 중 한 사람이기도 하였습니다. 동아일보사 사장에 취임 후 30여 년간 언론인의 사명감으로서 동아일보를 이끌어갔습니다.
기미년 3월 1일 정오 터지자 밀물 같은 대한독립만세. 나 위담 정인보 이 가사를 써내려가며 일제가 날조한 역사 대신 우리 역사 속에 흐르는 얼을 지키기 위해 붓과 펜으로 일제와 싸워냈습니다.
하나 둘씩 보이는 불빛들.
숨죽이며 기다리는 자유. 이제 그만 소리쳐 문을 열어.
만세 대한독립 만세. 입을 열고 눈 뜨게 하소서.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자유를 외친 죄, 그것이 유죄.
독립을 외친 죄 모두 다 유죄.
그 법도 유죄, 그 법은 유죄.
누가 내 나라 내 조국을 외면하는가?
이제 다시 주권을 찾아야 해.
누릴 자유 그것이 법이다.
총칼에 물든 피얼루 끝없는 갈망.
나는 살아도 죽었어도 또 외칠 것이다.
저들을 보라, 끝없는 외침, 자유를 향한
죄를 물을 것인가? 그 누가 죄를 묻는가? 자, 말해보리라.
내 나라 내 조국.
대한 독립을
외치는 소리가 어찌 죄가 되는가.
만세 들키지 않도록.
만세 만세 소리를 낮춰야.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만세 만세 대한독립 만세.
독립운동가들과 농민들의 피 끓는 대한민국의 염원에 난 그들을 변호하는 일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초대 대법원장으로 가인 김병로 외에 그 누구를 대신할 수 있겠습니까?
외압과 정치권의 수많은 압력 속에서도 청렴결백하게 그 자리를 지켜내셨지요.
법관이 국민으로부터 의심을 받게 된다면 이는 최대의 명예손상이 될 것입니다. 부정을 범하느니 차라리 굶어 죽는 것이 명예로울 것이요. 저는 모든 사법 종사자들에게 이것을 당부하고 싶습니다.
언론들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베를린 올림픽 마라톤 우승자 손기정의 가슴에는 일장기가 새겨져 있었습니다.
나라를 잃은 서름도 큰데 태극기가 아닌 일장기를 단 손기정의 모습에 어찌 온 국민이 환호할 수 있었겠습니까?
손기정은 나라를 위해 자신의 힘으로 마라톤이라는 긴 싸움에서 이겨내 우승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어찌 그의 가슴에는 태극기가 아닌 일장기가 새겨져야 하고 그 일장기를 단 손기정에게 마음껏 환호할 수 있단 말이오.
그렇습니다. 일장기를 지운 사진을 신문에 실어 잠시나마 일장기를 가슴에 안고 뛰었다는 치욕을 벗겨낼 수 있었고, 그 껍데기를 벗김으로써 온 국민들도 마음껏 환호하고 열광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동아일보가 무기정간을 당했지요. 총독부의 압력으로 송진우 사장은 사임하기도 했으니까요.
동아일보는 내 입이고 귀며 호흡하는 코요 손과 발인데 그 전부를 잘려버린 사람이 어떻게 행동할 수 있겠습니까?
낭망은 청년의 죽음이요. 청년이 죽으면 민족이 죽는다. 진리는 반드시 따르는 자가 있고 정의는 반드시 이루는 날이 있다.
아들아, 나라를 위해 떳떳하게 죽거라. 집안일 일랑은 생각지 말고, 집안일 일랑은 생각지 말고, 옳은 일을 하고 받는 판결이니 대의를 위해 죽는 것이 어미에 대한 효도일 것이다.
나는 천국에 가서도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끝까지 힘쓸 것이다. 대한독립의 소리가 천국에 들려오는 날 나는 만세를 부르며 춤출 것이다.
내 손톱이 빠져나가고 내 귀와 코가 잘리고 내 다리가 부러져도 그 고통은 이길 수 있으나 나라를 잃은 그 고통만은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나라를 위해 바칠 목숨이 오직 하나뿐인 것이 이 소녀의 유일한 슬픔입니다.
우리 청년의 시대에는 그 어떤 사랑보다도 강한 사랑이 있다. 바로 나라와 겨레에 바치는 뜨거운 사랑이다.
내 소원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신다면 난 서슴지 않고 대한독립이라 대답할 것이다. 그 다음 내 소원이 무엇이냐 하고 물으신다면 그 또한 우리나라의 독립이라 대답할 것이요. 그 다음 세 번째 소원을 물으셔도 나는 더욱 소리 높여 대답할 것이다. 내 소원은 우리나라 대한의 완전한 자주 독립이요.
너희가 통일을 이루었느냐? 너희가 진정 나라를 되찾았느냐?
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북소리 되어 울리네. 내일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모두 함께 싸우자 깃발 세워 전진하라. 저 너머 장벽 지나서 오래 누릴 세상.
우리가 싸우자 자유가 기다린다.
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북소리 되어 울리네. 내일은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생명 바쳐서 깃발 세워 전진하라. 살아서 죽었어도 앞을 향해 전진하라. 저 순교의 피로써 종을 물들이라. 너는 듣고 있는가 분노한 민중의 노래, 다시는 노예처럼 살 수 없다 외치는 소리, 심장 박동 요동쳐 북소리 되어 울리네. 내일은
대한독립 만세!
만세!
내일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 내일은 품고자 하는 미래요 희망이니 그것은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의 바램과 기운으로 이루어져야 할 한민족의 숙원. 그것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것이 진정한 우리들의 역할이 아니겠습니까?
국가의 기본은 국민이요. 정치의 대상은 국민의 복리에 있는 것. 위정자는 근검절약을 국민에게 몸소 보여주어야 합니다.
현실을 보면 세상의 모든 권력과 금력, 인연 등이 우리들을 둘러싸고 우리들을 유혹하며 바른 길에서 벗어나 거미줄같이 뒤엉켜 있는 기로에 늘 서 있게 되지요.
만약 내 마음이 약하고 내 힘이 모자라서 이와 같은 유혹을 당하게 된다면 이는 인생으로서의 파멸을 의미할 뿐만이 아니라 법관의 존엄성으로 비추어 보아도 도저히 용인할 수 없는 심각한 문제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무릇 잘된 정치를 하려면 반드시 전대에 잘 다스려진 세상과 어지러운 세상이 역사에 남긴 자취를 보아야 할 것입니다.
이제부터의 광복운동은 과거의 의거 관념에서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첫째, 한두 사람, 한두 단체의 광복운동이 아니라 전 민족적인 집단운동이라 할 것이오. 둘째, 그 어떤 단일적인 방법론이 아니라 정치, 사회, 경제, 문화 등 전 부분이 병행해야 한다는 점에서 우리는 교육사업과 산업을 일으켜야 하겠고, 동시에 금융기관과 신문, 출판기관을 올바로 가져야 할 것입니다.
거기에 바로선 정부와 법조계가 기틀을 마련해야겠지요.
민중의 소리를 잘 들어야 할 것입니다.
내일로
또 다른 날 또 다른 운명이 길은 끝이 없던 가시밭.
날 잡으려는 추격자는 포기라고 모른다.
너를 만나 바뀐 인생 너 없이 어찌 살아갈까. 내일이면 다른 길로 우리 만남 시작했는데
하루가 나 홀로
다시 못 본 어쩌나.
하루가 그는 멀리
우리 함께하면
나야 어찌 되어도
운명 함께하리.
상관없는 일.
그날 위해 외치자 남녀노소 입을 모아 대한통일 외쳐라.
다들 외치자, 다들 모여 독립을 외치리라. 힘을 나누자, 힘을 합치자, 죽어서도 대한독립 외치자.
내일 시작되리. 들이 깨어나 새로운 세상 너는 듣고 있는가. 여기나마 함께 싸우자. 내일 외치자 남녀노소 힘을 모아 대한독립 외치자. 그날 위해 외치자 남녀노소 힘을 모아 내일의 정의 세우자. 이리 오면 시의 뜻한 바를 알게 되리라. 내일에 내일은